청나라 황력 각화 때문에 길채는 어쩔 수 없이 조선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심양에서는 여전히 문제들이 남아있었고 이 과정이 예상보다 더 복잡해질 것으로 보였습니다. 길채 15회에서 우리는 장연이에게 이것은 저주야라고 말한 적이 있었지만 16회에서 나타난 장면에서 그는 떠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내가 받은 것이 저주라고 하며 그 저주를 풀 수 있는 사람은 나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양음은 길게 팽팽하게 끌어당기게 되었고 장연이가 완전히 나을 때까지라도 그녀와 함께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러나 양음이 더 당차게 나타나면서 긴장이 더해졌습니다. 장연이 옆에 머물면 그녀가 각화의 손에 죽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더욱 불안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연과 길채는 몰래 떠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종종이를 데리고 선발로 나가 보이려고 낮에 성을 빠져나가는 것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연은 강빈 마마를 찾아가서 함께 조선으로 돌아가고 싶다며 허락을 구합니다. 그런데 강빈 마마의 부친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강빈 마마와 소현 세자도 조선으로 2차 귀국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장은 강빈 마마에게 조선에 먼저 도착할 것이기 때문에 천천히 올라오라고 말하고 먼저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16회 예고에서 강빈 마마가 함께 조선으로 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길채에게 하는 말인 줄 알았지만 그냥 조선으로 가고 싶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이는 강빈 마마가 도움을 청하러 온 장연에게 하는 말로 해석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양음은 당연히 이를 막기 위해 청나라 황력 각화를 찾아가 고발합니다. 그러자 각화는 장연이를 찾아가려던 중이었고 그녀가 어디로 가려고 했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와 내가 데리고 있는 포로들을 모두 묻어버리겠다고 협박합니다. 이에 각화는 밤에 만날 일이 거의 없을 텐데도 16회 예고에서 장연을 협박하려는 것을 볼 때 긴급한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자 장연은 자신이 그렇게 떠나면 각화가 그들을 모두 묻어버릴 수 있는 상황임을 깨닫고 끝내 떠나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결국 길채는 나루토에서 장연을 기다리다가 어쩔 수 없이 종종이 조선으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들이 펼쳐질 예정이며 더 흥미진진한 연인의 이야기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